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해 첫날 우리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찬송을 부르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새해 첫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 일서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각 처소에서 함께 읽으시기 바랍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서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새해 첫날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코로나 사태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이 모든 것을 다 이기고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이 매일의 묵상의 말씀을 우리가 날마다 잘 읽고 깊이 생각하고 이 말씀으로부터 힘과 소망을 얻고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이겨나가는 것 대단히 중요합니다. 새해에도 말씀 묵상 열심히 하시고 또 이 영상으로 말미암아 아주 큰 힘과 또 용기와 지혜와 소망을 얻으시면 참 좋겠습니다. 아, 이제 새해 오늘부터 요한 일서 말씀을 읽어나가게 되겠는데, 이 요한 일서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 사도 요한이 기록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바울 사도의 서신이 우리 기독교 교리의 뼈대를 구성한 말씀이라고 한다면, 이 사도 요한의 말씀은 이 사도 바울의 서신들이 다 기록된 그 다음에 주로 이 요한의 서신들이 쓰여졌기 때문에, 그래서 그 뼈대 위에 살을 붙이고 모양새를 구성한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 일서 말씀은 어, 교회가 설립된 지 벌써 한 오십여 년의 세월이 지난 다음에 쓰여진 책이 되겠습니다. 이때는 이 초대교회가 대내외적으로 박해를 아주 심하게 받고 있던 때였습니다. 특별히 이 외부적인 박해로 로마 황제 도미티아누스, 자기 자신을 신격화했지요. 그래서 이제 기독교를 믿는 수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참 크게 박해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박해뿐만 아니고 또 이 당시에는 이 영지주의 이단의 도전이 아주 거셌습니다. 이 영지주의는 영과 육을 분리하고, 그래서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는 다른 곳에 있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이원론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이 몸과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는 뭐 아무렇게나 살아도 좋다 그러면서 도덕도 필요 없다 그러면서 방종하고 도덕률 폐기론을 주장하는 아주 이 초대교회의 잘못된 이단이 바로 이 영지주의 이단이었습니다. 그래서 외부의 박해가 심각하고 내부적으로 영지주의의 도전이 거세고 이런 시대 속에서 이, 이 사도 요한은 이 요한 일서 말씀을 기록하면서 가장 중요한 핵심 단어가 바로 사귐입니다. 사귐. 하나님과 우리가 잘 사귀어야 된다. 이 사귐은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유명한 단어이죠. 우리 몇 해 전에 코이노니아에 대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일 년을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외부의 박해를 이겨내고 또 내부의 이단들의 거센 도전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과 잘 사귀어야 된다. 이런 주안점을 갖고 기록한 말씀이 요한 일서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장은 하나님과의 교제의 그 자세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고, 이 장은 하나님과 교제할 때 주의할 점이 뭔가 이걸 알려주고 있고, 삼 장과 사 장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 일서 말씀은 전체가 다 하나님과의 사귐, 네, 이 코이노니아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이제 오늘 본문의 요한 일서 말씀의 집필 동기가 되겠죠. 왜? 왜 이 요한 일서 말씀을 기록했는가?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아, 이거는 사도 요한이 즐겨 사용하는 예수님의 선재성에 관한 표현이죠. 모든 우주 만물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예수님은 계셨다. 네, 요한복음에도 이런 표현이 나오지요. 그래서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어, 또 이 표현도 어, 사도 요한이 즐겨 사용하는 로고스 이론이죠. 로고스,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었는데, 이 말씀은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건 뭘 말해주는 거 하면 어, 우리가 막연하게 이 로고스 말씀이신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이 예수님은 어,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분이시다. 그래서 어, 이 일 절 하반절에 있는 표현들은 다 어, 예수님의 성육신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일 절 앞부분에 있는 표현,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 이거는 예수님의 선재성 로고스 이론이고, 그 뒤에 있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거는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 성육신에 관한 여러 표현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태초부터 계신 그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다. 일 절 말씀은 한마디로 그걸 말해주는 거죠. 이 절 말씀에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네, 하나님은 항상 자기 자신을 열어서 우리에게 내보여 주시는 분이죠. 이걸 계시라고 말합니다. 계시. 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자신을 열어내 보여주셨고, 어, 그리고 이 영원한 생명을 그 결과로 우리가 보게 되었고, 또 우리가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였다. 예, 그분이 누구시냐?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예수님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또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한 다음에 삼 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예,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그랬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 사귐이라고 하는 단어가 그 유명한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을 여러분들에게 전해서 너희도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고, 또 이 사귐이 너희와 우리 사이의 사귐만이 아니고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그래서 우리가 서로도 사귀어야 되지만 특별히 하나님과 예수님과 깊은 사귐 속에, 코이노니아 속에 우리가 들어가야 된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귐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쓰고 또 우리의 기쁨이 이 사귐으로 말미암아 충만하게 하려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은 집필 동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여기에서 뭐 여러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나왔는데 가장 최종적인 것은 사귐 때문이다. 내가 이 말씀을 기록하는 것은 하나님과 깊은 사귐 속에 우리가 들어가게 하기 위함이다 하는 거죠. 그 이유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당시는 이제 그 외부의 박해, 도미티아누스 로마 황제의 박해가 심각했고 내부적으로 영지주의 도전이 거센 때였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사귀어야만 이 박해도 이단의 도전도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 사귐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이 요한 일서 말씀을 기록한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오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과 사귈 때에 우리가 꼭 가져야 되는 아주 기본적인 자세가 있는데 그걸 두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과 사귀려고 하면 네, 어둠을 버리고 빛 가운데 행할 줄 알아야 된다. 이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네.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런데 하나님이 이런 분이신데 육 절 말씀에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다. 네. 빛 되신 하나님과 사귄다고 하면서 우리가 어둠 가운데 거할 수는 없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칠 절 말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그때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 절, 육 절, 칠 절 이 세 구절은 우리가 하나님과 사귀려고 하면 네, 어둠에서 벗어나 네, 빛 가운데 행해야 된다. 이 권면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과 교제할 때 우리 성도들의 기본 자세 두 번째 내용은 팔 절, 구 절, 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아, 이 구절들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내어놓고 자백하고 용서함을 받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이 죄를 하나님께 내어놓고 용서함을 받아야 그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과 사귈 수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팔 절 말씀 보시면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네, 죄가 없는 사람 없습니다. 네, 죄가 있다고 자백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구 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용서해 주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용서함을 받고 나서 하나님과의 사귐 속에 들어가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 같은 말씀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네, 우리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나의 모든 죄를 하나님께 자백하고 그리고 용서함을 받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 속에 들어갈 수 있다. 이 말씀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요한 일서 말씀을 우리가 새해 첫날부터 시작하게 되었는데, 요한 일서 말씀의 핵심 키워드는 코이노니아, 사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의 사귐 속에 들어가려고 하면, 네, 그야말로 우리가 어둠을 버리고 빛 가운데 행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고, 또 한 가지는 자신의 죄를 자백하고 용서받아야 하나님과의 사귐 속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새해에는 성도 여러분 진실로 빛 가운데 꼭 거하시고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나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다 아뢰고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 속에 들어가시는 성도 여러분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어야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네, 빛 가운데 행하시고 모든 죄를 자백하고 용서함을 받아서 하나님과 깊이 사귀는 하루하루, 그렇게 이천이십일 년을 꼭 채워서 하나님과의 사귐 속에 들어가서 날마다 기쁨 가운데 참 아름답게 살아가시는 성도 여러분 꼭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 찬송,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래 참으시는 섭리 가운데 우리에게 귀한 새해를 허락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새벽 제단에 또 말씀 묵상하는 중에 우리가 새해부터 어, 요한 일서 말씀을 읽게 되었사오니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어둠을 버리고 빛 가운데 거하며 나의 모든 죄를 자백하고 날마다 성결한 모습으로 살아가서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 속에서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새해 첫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귐입니다. 하나님과 사귀어야 모든 박해를 이기고 이단의 도전을 이겨낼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우리가 어둠을 버리고 빛 가운데 거하고 진실로 모든 죄를 자백하고 날마다 성결하게 되어서 하나님과 깊은 사귐 속에 들어가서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승리하는 나의 믿음의 삶의 모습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금요일마다 구역 지도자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내가 속한 구역의 구역 식구들 위해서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땅의 숨은 봉사자들 위해서 기도하시되 특별히 코로나 일선에서 수고하시는 우리 방역진들, 의료진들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위를 돌아보시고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분들 위해서 중보 기도하시고 이어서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실 때에 우리 하나님 응답하실 줄로 믿고 우리 확신 가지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